우리 엄마는 뭐든지 잘 해내는 사람이었습니다. 엄마, 나 왔어. 어? 연락도 없이 온데. 근처 왔다가. 어? 그럼 네가 휴가를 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아, 4... 엄마. 응? 이거. 야, 뭔 일이야? 이런 거다 사라지고 오고. 우리 엄마의 눈도 많은 세월을 보냈다는 걸왜 이제 알았을까요? 우리 엄마의 눈을 부탁합니다. 눈 사랑 안경